의대 증원을 둘러싼 의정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이 의료개혁 의지를 드러냈다. 윤석열 대통령은 십육 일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린 제십칠 회 국무회의 모두 발언을 통해 이같이 밝혔다. 윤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구조개혁은 멈출 수 없다며 노동, 교육, 연금 삼 대 개혁과 의료개혁을 계속 추진하되 합리적 의견은 더 챙기고 귀 기울이겠다고 말했다. 이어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에 책임을 다하면서 국회와도 긴밀하게 더욱 협력해야 할 것이라며 국무위원들은 이번 이십일 대 국회가 종료되기 전까지 각 부처에서 추진하고 있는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다. 윤 대통령은 아울러 아무리 국정의 방향이 옳고 좋은 정책을 수없이 추진한다고 해도 국민들께서 실제 변화를 느끼지 못한다면 정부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 것이다. 무분별한 현금 지원과 포퓰리즘은 나라의 미래를 망치는 것이며 경제적 포퓰리즘은 정치적 집단주의와 전체주의와 상통하는 것이라며 그래서 이것은 우리 미래에 비춰보면 마약과 같은 것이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정책과 현장의 시차를 좁힐 수 있도록 현장의 수요를 더 정확히 파악해서 맞춤형 정책 추진에 힘을 쏟겠다고 밝혔다. 또 윤 대통령은 사 점 일영 총선에 대한 입장도 전했다. 국정의 최우선은 첫째도 민생, 둘째도 민생, 셋째도 민생이라며 어려운 국민을 돕고 민생을 챙기는 것이 바로 정부의 존재 이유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 총선을 통해 나타난 민심을 우리 모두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더 낮은 자세와 유연한 태도로 보다 많이 소통하고 민심을 경청하겠다고 덧붙였다.